짱. 안녕하세요, 장선생입니다. 현재 모바일 알피지 게임 시장에 오딘이 매출과 유저 수로 이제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다른 게임들은 상황이 어떠한가 인게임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게임은 디케이 모바일, 데카론, 트릭스터 이렇게 오딘이 나오기 직전에 오픈을 했던 게임들과 리니지M을 찾아봤는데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인증이 자꾸 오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외를 하였습니다. 짱. 자, 먼저 현재 구글 매출 순위 백이십팔 등인 디케이 모바일 먼저 접속을 해보겠는데요. 와, 이거 오딘 하다가 와가지고 <laughs> 그래픽 역체감이 너무 심한데요, 이거? 와, 이거 조선협객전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느꼈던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게 설정에 들어가면, 자, 게임에 접속을 했으니까 인사를 먼저 해보고. 네. 아, 이 루안나의 기적이 용옥이죠. 용옥 같은 시스템으로 이제 결제를 안 하면 푸시로 아인이나 미미르의 지혜 같은 것도 안 줘서 거래 가능템을 획득할 방법이 아예 없었는데, 아, 이것도 한 삼 개월치 샀었던 것 같은데 한 달도 못 쓴 것 같네요. 유저분들을 한번 찾아볼까? 게임 하시는 분들 많은가? 일단은 루멘탑, 루멘탑에 가야겠죠? 그래도 오, 있네. 플레이 유저 한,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게임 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금고, 금고로 가보죠. 그래도 금고 같은 경우는 꼭 필수로 돌아야 되니까 유저분들이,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엥? 당황스럽네. 뭐지? 막피가 돌아다니나? 다시 가보겠습니다. 뭐 일단 뭐 죽은 건 둘째 치고 그래도 생각보다 유저분들이 뭐 한두 명씩 보이네요. 이렇게 아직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이, 오, 생각보다 많구나 여기는. 오, 여기 있다. 막피인가 본데? 아, 막피인가 보다. 아, <laughs> 아, 스트레스. 짱. 그래도 와, 하, 아직까지 게임을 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구나. 잠깐만, 나 죽인 길드인데 전쟁이면? 이게 라인이 막피를 하는 건가? 전쟁 길드 막피인가요? 그냥 죽이시네.
<laughs> 아, 와. 와, 생각보다 유저 수가 많아서 놀랐는데 이렇게 막피가 있네요. 그냥 뭐 라인이 막피를 하면서 그냥 정말 자기들끼리만 그냥 다마고치 키우듯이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디케이 모바일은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 데카론은 그래도 디케이 모바일보다는 그래픽이 좀 좋은데, 뭐 접을 때 십 다이에 판 것들도 정산하고 게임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출석 이벤트만 세 개나 있네요. 복귀 유저라서 그런지. 그리고 <laughs> 게임과 현실에서 스펙업. 와, 무슨 게임이 포르쉐를 준다고. 와, 이거 산으로 간 거 아닌가요? 이 게임이 너무. 자, 그래도 유저 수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러 가죠. 자리채와 같은 균열이 떴는데 아무래도 이제 균열은 경험치를 많이 줘서 사람들이 모일 것 같으니까 유저들이 얼마나 남았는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디케이 모바일보다 사람이 없는 건가? 균열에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이게 데카론이 사실 리니지 투엠이랑 정말 비슷해서 아, 데카론 할 바에 리니지 투엠 하지 막 이랬었는데, 아, 마찬가지로 데카론도 유저 수가 굉장히 많이 빠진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짱! 와, 정말 보기만 하면 화가 나는 트릭스터M까지 왔습니다. 먼저 뭐 쓰레기죠. 거즘 쓰레기 수준의 푸시 보상은 여전히 주고 있는데, 이게 기존에 키우던 계정은 정리를 했고 이제 부계, 부계정으로 이제 접속을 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패키지들이 또 뭐가 있는지 먼저 상점을 한번 볼까요? 뭐 특별한 패키지는 없는 것 같네요. 뭐 다이아로 구매하는 것도 있고 오만 오천 원 구매하는 것도 있고, 스텝업으로 뭐 소환권 장신구. 사실 트릭스터는 리니지엠과 너무 똑같아서 뭐 발전이 가능한 게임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 불가능에 가깝죠. 재미있는 컨텐츠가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구조라고 해야 될까? 그래도 이제 트릭스터에 대한 추억으로 게임을 즐겼었는데 지금 일단 유저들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아무도 없나? 와, 혼돈의 탑 칠 층이 이제 최상위 사냥터일 텐데, 아, 이렇게 입구를 막고 있는 몹들이 있는 걸 보면은 뭐 굳이 안 올라가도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산호의 해안도 이제 필수로 돌아야 되는 그런 사냥터였는데 한 명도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엔씨의 정말 무모한 도전이었죠. 유저분들이 좋아하는 아이피의 게임을 가지고 리니지화를 한다, 그럼 잘 되겠지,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이었는데 뭐 너무 당연한 결과가 온 것 같습니다. 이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리니지M으로 왔는데 서버 상황을 보시면 신서버가 이번에 나왔는데 생성 제한이 다 안 걸려있는 모습이죠. 입구에서부터 유저 수가 확 빠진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일단 게임에 접속해 보도록 하죠. 이제 와, 게임이 일단 튜토리얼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오 년 정도 됐나요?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 설마 잊어버렸니?
게임이 나온 지? 그래도 오 년 정도 된 것 치고는 뭐 데카론과 디케이 모바일이랑 비교했을 때 그냥 이 그래픽이 나은 것 같네요.
드디어 도착했네. 여기 물건 좀 보고 가세요.
얼마나 리니지M이 나오고 게임들이 발전이 없었으면은 네, 리니지 M 그래픽 뭐 다른 게임에 비해서 좋다는 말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중간중간 이게 오딘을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정말 역체감이 진짜 심하네요.
너무 충동적인 거 아니야?
이게 뭐 예전에 나온 게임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게임을 플레이 해보는데, 이 답답한 칼질을 보면 리니지 클래식이 이번에 또 나온다고 하는데 수동으로 저 답답한 모션 보면서 사냥을 하실 분들이 많겠죠. 좀 많, 많으시겠죠. 리니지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또 이제 뭐 리니지 클래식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클래식으로 나온 아이온의 경우는 어, 지난 마스터 서버인가요? 그런 서버와 다르게 현재는 캐시템 없이 쭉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아이온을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즐겁게 게임을 하고 계신 걸 알 수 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뭐 리니지도 그렇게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이미 엔씨에 많이 되이신 분들 그리고 자동 사냥에 익숙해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얼마나 흥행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튜토리얼을 끝내고 이제 필드로 나오니까 간간히 한두 분씩 이제 보이는데 뭐 라우프를 풀로 채울 정도로 이곳에서 사냥을 하는 걸로 보면은 그냥 던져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어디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니까 용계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서버 초반이기는 하지만 드레이크가 안 잡히고 떠 있다는 건 리니지를 해보신 분들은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 시작.